예, 다시.
자, 좀 전에 지금이 여기 얼마, 200이 200짜리죠.
예.
200에 200짜리는 여기가 우리가 200에 200에 중간에 8P짜리를 6972짜리를 한 개를 만들었는데 패턴 번호 1번을 가공장소가 앞에 하고 선단하고 미단을 내가 한 개를 만들었는데, 요렇게 만들고 나서 남은 부분을 가지고 뿔따구를 만들 때는 요 제품 번호 1번을 이제 2번으로, 1번은 요렇게 기억을 시켜 놓고 2번을 다시 만들어야 되니까 제품 설정을 눌러 가지고 요 번호를 2번으로 합니다.
네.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은 여기가 전부 다 초기화된 요 번호가 나오는데, 1번에는 우리가 여기 자 바꿔 가지고 1번에 가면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예.
그게 페이지를 넘기는 거기 때문에, 제품 2로 넘기는 거기 때문에, 자, 이 뿔따구를 얼마, 길이를 얼마 하시겠습니까?
예. 예.
아, 대충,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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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아예 여기서 빼는 게 낫죠? 같은 홀 타입이니까.
여기 오셔가지고 하십시오. 예, 옆에서. 옆에서 하십시오. 저것도 들고, 예. 예, 예. 자, 카메라 또. 자, 여기 오십시오.
홀 타입이 똑같고. 제가 이쪽으로 할게요. 예.
자, 우리가 조금 전에 제품 1번에서 6972짜리 칼럼을 하나 만들고, 요게 빔이 길이가 얼마입니까? 요 빔이. 아니, 이쪽 빔이. 자재.
10m예요, 10m.
그러면 10m 짜리에는 약 3000 정도가 남았기 때문에 우리가 거기에다가 뿔따구 다른 거를 이래 한다면은 제품 설정을 눌러 제품 번호를 2번으로 바꾸고, 자, 요거 뿔따구에는 500입니다.
예. 예. 500.
길이가 500짜리인데 세트 몇 개를 만들 겁니까?
6개가 가능하죠, 6개.
우리가 계산상으로 하면 6개 가능하죠.
예.
6개를 넣어볼까요?
예, 예.
자, 그 다음에 제품 본수 6개를 넣고, 자, 패턴은 한쪽에만 있잖아요.
예.
선단에만.
예, 예.
예, 가공 장소는 선단에만 넣습니다. 아, 자, 패턴 번호가 요 패턴이 번호가 1번이죠.
패턴 번호 1번이죠. 예, 1번으로 돼 있어요, 지금.
예, 패턴 번호 1번을 놓고, 아, 여기 1번을 넣어야죠.
예, 넣어야죠.
왜냐면 뿔따구에는 다른 패턴을 넣어도 됩니다.
이 패턴은 홀 타입 패턴이기 때문에 이걸 1번을 넣어줘야죠.
아, 네, 1번을 넣고, 가공 장소는 이거는 뭐 앞에 할 수도 있고 뒤에도 할 수도 있고 똑같잖아요. 그죠?
이거를 이렇게 하지 마시고, 여기와 앞뒤로 하나로 만들어가지고, 천으로 만들어가지고, 가운데 자르게끔 하면, 선단비단,
그래 할 필요, 아니요. 그래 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 이유는 없죠. 뭐, 어차피 뭐 또 똑같으니까.
예, 그래, 이거는 똑같은데.
예.
복잡하게가 중간 가공 들어가 가지고, 이어가지고 복잡하게 할 필요가 없죠.
그렇게 해도 되긴 되는데, 복잡하니까. 예, 예, 예.
자, 그걸 가공 장소는 선단 앞쪽에 하겠습니다.
예, 예.
선단 하면은 미단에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넘어가면 되는데, 자, 여기에서 설정 완료 누르고 세트 누르고 종료 누르면은, 자, 우리가 6900 얼마짜리 칼럼 하나하고 뿔따구 해가지고 9986mm.
예, 넘어가야죠. X선으로, 정면으로. 여기도 절단밥이 다 들어가 있죠.
예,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야 9986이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이야, 신기하네.
우리가, 예, 다시 확인을 해보면은 시작을 누르고 가공 설정을 눌러보면은, 자, 제품 1번에 6972짜리가 한 개가 있고, 요거는 패턴 번호 1번으로 가공장소는 선단하고 미단이고, 자, 제품 2번을 확인합니다.
재밌네요. 재밌어, 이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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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2번을 확인하면은 제품 길이가 500인데 가공 본수는 6번, 패턴의 1번을 가공 장소는 선단에 되어 있다.
1번.
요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 오케이.
이제 됐습니까?
예, 예.